창밖으로 스미는 가을빛이 조용필의 노래 못 찾겠다 꾀꼬리를 생각하게 합니다. 이 노래는 단순한 유행가를 넘어선 한 시대를 관통하며 우리 내면의 깊은 곳을 울린 명작이니까요. 잃어버린 나를 향한 맴돌, 못 찾겠다 꾀꼬리의 미학, 1작가와 악보의 진실. 노래 못 찾겠다 꾀꼬리는 1982년 조용필의 4집 앨범에 수록되었습니다. 이 곡의 작사가는 김순곤이며 작곡가는 바로 조용필 자신입니다. 작곡가로서의 조용필은 한국 대중음악사에서 가장 혁신적인 인물 중 하나로 이 곡에서도 그의 음악적 깊이와 실험 정신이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작사가 김순곤은 이 곡 외에도 고추잠자리 등 조용필의 히트곡 가사를 썼는데 그의 가사는 동요적인 순수함 속에 인생의 회한과 동심을 담아내는 독특한 매력이 있습니다. 특히 이 노래의 가사는 표면적으로는 어릴 적 술래잡기 놀이를 연상시키지만 그 밑에는 훨씬 깊은 철학적 질문을 숨기고 있습니다. 가사 속 시대의 메아리와 내면의 울림, 시대적 배경, 억압과 고독의 80년대 초, 못 찾겠다 꾀꼬리가 발표된 1982년은 한국 현대사에서 암울했던 1980년대 초입니다. 1979년 12.6 사태와 1980년 5.18 민주화 운동을 거치며 사회 전반에 걸쳐 정치적 억압과 혼란이 지배하던 시기였죠. 대중문화 역시 검열과 통제에서 자유롭지 못했고 젊은이들은 자유로운 표출구를 찾기 어려웠습니다. 이러한 시대적 배경 속에서 대중은 일상 속의 불안과 고독을 해소할 수 있는 위안과 탈출구를 갈망했습니다. 가사의 시대적 의미, 실존적 방황. 이 노래의 가사, 못 찾겠다, 꾀꼬리 나느냐, 오늘도 술래는 겉으로는 동심을 노래하는 듯 보이지만 깊숙이 들여다보면 시대적 억압 속에서 나를 잃어버린 실존적 방황을 은유합니다. 여기서 꾀꼬리는 단순히 새가 아닙니다. 일부 실화에 따르면 이 가사는 조용필이 대마초 사건으로 방황하던 80년대 초 양산 통도사의 경봉 스님을 만났을 때 스님으로부터 자네 안에 있는 꾀꼬리를 찾아보라는 화두를 받은 것에서 영감을 얻었다고 합니다. 즉, 꾀꼬리는 진정한 자아, 인생의 진리 혹은 잃어버린 순수를 상징합니다. 꾀꼬리를 못 찾겠다고 되뇌면서도 나는야 오늘도 술래라고 선언하는 화자는 끊임없이 진리를 찾아 헤매는 인간의 숙명을 보여줍니다. 억압적인 시대 속에서 자신이 누구인지 어디로 가야 할지 알 수 없는 젊은이들의 고독하고 불안한 초상이기도 합니다. 술래잡기는 결국 찾는 행위 자체가 중요할 뿐 결코 찾을 수 없는 대상을 향한 영원한 반복 운동 즉 인생의 도돌이표를 상징하며 이는 당대 청년들이 겪던 무의미의 시대에 대한 깊은 성찰을 담고 있습니다. 한국 음악에 미친 혁명과 영향. 못 찾겠다 꾀꼬리는 조용필 음악의 혁신성을 대표하는 곡입니다. 이 노래가 한국 대중음악에 미친 영향은 실로 거대합니다. 록 사운드의 대중화. 이 곡은 한국 가요에서는 드물었던 하드록과 progressive 록의 요소를 전면에 내세웠습니다. 강력한 드럼 리듬과 기타 리프, 그리고 조용필 특유의 폭발적인 고음은 당시 트로트나 포크에 익숙했던 한국 대중음악 시장에 신선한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는 이후 한국 음악의 발전에 결정적인 토대가 되었습니다. 가왕 조용필 시대의 확립. 이 곡을 포함한 4집 앨범의 성공은 조용필을 명실상부한 가왕의 자리에 올려놓았습니다. 그는 록, 트로트, 포크 등 모든 장르를 아우르는 음악적 스펙트럼을 보여주며 한국 대중음악의 질적 성장을 이끌었습니다. 음악적 다양성 확장. 전통적인 멜로디와 서구적인 록 사운드를 절묘하게 융합한 이 곡의 성공은 이후 한국 가수들이 다양한 장르와 시도를 접목하는 데 용기를 주었습니다. 영향을 받은 음악의 유산. 조용필은 이 곡을 통해 세계적인 록음악의 유산을 한국적으로 재해석했습니다. 하드 록, 헤비메탈, 못 찾겠다 꾀꼬리의 공격적인 기타 사운드와 강력한 리듬은 레드제플린이나 딥퍼플 같은 서구의 전설적인 하드록 밴드들의 영향을 받은 것으로 분석됩니다. 특히 밴드 위대한 탄생과 함께했던 그의 음악은 한국적인 정서 위에 강력한 록 spirit을 불어넣었습니다. Progressive rock, 멜로디 라인의 복잡성과 긴장감을 고조시키는 극적인 구성은 progressive 록의 영향을 보여줍니다. 이는 단순한 팝송의 구조를 벗어나 음악을 통한 서사성을 강조하는 조용필의 성향과 맞닿아 있습니다. 총평. 못 찾겠다 꾀꼬리는 단순한 노래가 아닙니다. 그것은 1980년대 초 한국 사회의 숨막히는 공기 속에서 진정한 자아와 삶의 의미를 찾아 끊임없이 헤매는 한 예술가의 고독한 초상화이자 동시에 시대의 불안을 대변하는 절규였습니다. 조용필은 이 곡을 통해 서구의 강력한 록 사운드를 한국적인 한환과 철학적 사유로 빚어내어 가장 세련되면서도 가장 한국적인 명곡을 탄생시켰습니다. 그는 가왕으로서 한국 대중음악의 지평을 넓혔을 뿐만 아니라 억압받던 시대의 대중들에게 내면을 탐색할 용기를 심어주었습니다. 결국 못 찾겠다 꾀꼬리는 우리는 모른다는 것을 아는 것, 즉 소크라테스의 무지의 지혜 지처럼 찾을 수 없는 대상을 쫓는 행위 그 자체가 인간의 본질임을 노래하는 영원히 반복될 실존적 화두입니다. 그 맴돌미 우리 모두의 삶이며 그 고독한 술래잡기 속에서 우리는 비로소 우리 안에 가장 순수한 꾀꼬리를 발견할지도 모릅니다. 마지막까지 본인의 내면의 심오한 의미를 못 찾을 것 같지만 에코를 표현하며 마무리 짓는 구성은 현재 진행형으로 큰 울림은 우리의 내면 속 잔잔함을 깨웁니다. 오늘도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중요한 의미로 남습니다. 감사합니다.